단순쟁이 6화. 나도 귀찮아서 미니멀리스트가 되었다. 미니멀리스트 여러분 반갑습니다. 단순쟁이입니다. 100일 비우기 도전 6주차를 시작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minimal life를 꿈꾸는 이유, 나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나의 성격, 특징을 하나씩 돌아보며 minimal life가 정말 나에게 필요했다는 것을 다시금 깨달았습니다. 구독, 좋아요로 우리 함께해요. 첫 번째, 나는 행동이 느린 사람입니다. 비우기 36일차 거실 서랍장 한 곳을 다시 정리합니다. 느리게 행동하다 보니 한꺼번에 정리하지 못하고 서랍장 한 곳 한 곳 천천히 해나갑니다. 얼마 전 어머니가 했던 얘기가 떠오릅니다. 어머니는 어릴 적 제 모습 중 바쁜데 양말을 너무 천천히 신는 모습이 많이 답답했다고 합니다. 저는 빨리 하는 것보다 틀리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삶을 살아오면서 그렇게 일을 했을 때 더 잘 된 경우가 많았습니다. 바쁘게 일을 하다 보면 틀려서 처음부터 다시 해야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지금도 느리게 행동하지만 저는 이것이 편하고 좋습니다. 두 번째, 나는 조용한 걸 좋아합니다. TV보다는 음악 듣는 것이 좋고 자연의 소리와 풍경은 더 좋아합니다. 37일차 아이들의 알파벳 장난감을 비웁니다. 아이들이 이런 조립, 변형 장난감을 가지고 놀 때 함께 놀아주는 것이 즐거웠습니다. 저 역시 흥미가 생기고 재미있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몸으로 부대끼며 노는 운동은 많이 못해줬습니다. 제가 별로 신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아이들이 점점 더 커갑니다. 아이들과 거실에서 잔잔한 음악을 들으며 함께 책을 읽는 것을 항상 꿈꿉니다. 언젠가 저에게도 그 꿈이 현실이 되는 날이 오겠죠. 세 번째, 나는 에너지가 적은 사람입니다. 파이팅이 넘치지 않습니다. 38일차 드디어 신발장에 손을 댑니다. 아이들은 어른들보다 신발이 많습니다. 아이들은 빠르게 성장하기 때문에 조금 작은 거, 맞는 거, 조금 큰 거, 신발이 종류와 크기별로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때가 되면 신발 정리를 한 번씩 왕창 해야 합니다. 이렇게 우리 집엔 내가 가진 에너지보다 할 일이 훨씬 더 많습니다. 맞벌이 집들이 많이 그렇듯이 우리 집도 집안일이 쌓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적은 에너지로 놓치지 않고 조금씩 조금씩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챙겨야 할 물건의 개수 자체가 정말 줄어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나는 상상을 좋아하고 실천은 더딘 사람입니다. 한마디로 움직이는 것을 귀찮아하고 게으른 사람입니다. 비우기 39일차 보조 신발장을 비웁니다. 예전부터 비워내야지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생각만 하고 실천을 미뤘습니다. 어제 신발장 정리를 하고 보니 공간이 생겨서 드디어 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생각했던 것이 조금씩 현실이 되어가니까 실천하는 것도 재미가 생겨납니다. 그러나 본래 제 모습은 책을 읽으며 상상하고 생각하는 것을 더 좋아합니다. 제 삶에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을 생각하면 어릴 적 시골집 감나무 그늘 아래에서 책을 읽던 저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잠시 사색에 잠길 때 목덜미로 스치던 시원한 바람이 아직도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나는 주변에 관심이 적은 사람입니다. 물건이나 먹는 것에도 크게 관심이 없습니다. 40일차 아이들 영어 교구를 비웁니다. 이건 정말 사용 안 한 지 오래된 것입니다. 예전에는 필요했던 물건이었겠지요. 어디에 있는지도 모른 채 남겨진 물건입니다. 사실 저는 물건이 너저분하게 널려있는 것에 아주 익숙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물건에 별로 관심도 없었고 정리한다는 개념도 거의 없었습니다. 어린 시절 깔끔하게 정리된 친구의 필통이 정말 낯설게 느껴지곤 했었습니다. 그랬던 제가 2년 전쯤 우리 집이 너무 답답하다고 느껴졌습니다. 집은 분명 더 큰 집으로 이사했는데 답답함은 사라지지 않고 더 커졌습니다. 원인을 찾아보니 물건이 너무 많고 정리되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지금은 비울 것을 찾아 물건을 살펴보지만 결국은 물건에 신경을 쓰고 싶지 않은 것입니다. 여섯 번째 나는 효율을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품을 적게 들이고 일을 성공시키는 것을 좋아합니다. 비우기 41일차 작아진 아이들의 옷을 비웁니다. 아이들은 정말 빠르게 성장합니다. 계절별로 옷갈이를 하면서 작아진 옷을 골라내는데 옷걸이에 있어서 미처 챙기지 못한 옷들입니다. 많이 낡은 옷은 버리고 깨끗한 옷들은 이웃 동생들에게 나눔합니다. 될 수 있으면 한꺼번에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몇 개를 빠뜨리게 되면 같은 일을 반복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쓸데없이 불필요한 일을 하는 것을 싫어합니다. 한번 할 때 제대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모든 일은 완벽할 수 없고 남겨진 일을 다시 최대한 효율적으로 하려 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나는 목소리 크기가 작은 사람입니다. 조근조근 이야기를 합니다. 42일차 사용했던 마스크를 비우려고 합니다. 요즘 모든 사람들이 그렇듯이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를 많이 사용합니다. 사용했던 마스크가 집안 여기저기에 나뒹굴고 있습니다. 일회용 마스크는 한 번 더 사용할 때도 있고 면 마스크도 세탁기까지 가지 못하고 여기 있습니다. 임시방편으로 이렇게 작은 상자를 두고 최대한 모아놓도록 하고 있습니다. 마스크를 쓰다 보니 목소리가 안 들릴까봐 크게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요즘 목이 자주 아프기도 합니다. 저는 제가 얘기하는 것보다는 다른 사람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을 좋아합니다. 편안하게 이야기를 듣다 보면 그 사람의 마음까지 전해지는 것 같습니다. 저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어떤 사람인지 그림이 좀 그려지시나요? 저는 minimal life를 알고 난 뒤 뒤통수를 세게 얻어맞은 느낌이었습니다. 나의 성격이나 특성과는 전혀 상관없이 이 사회는 물질적 소비를 강요했습니다. 나도 모르게 maximal한 삶을 살아왔던 것입니다. 크게 중요하지도 않는 물건들에 둘러싸여 피곤해하며 나의 본 모습이 아닌 다른 모습으로 허둥지둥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정말 정리하는 게 귀찮아서 비우기 시작했습니다. 100일 비우기 도전은 계속될 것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